난 이번 크리스마스에 새 스마트폰을 선물로 받기로 했어. <laughs> 난 지난해에도 책, 지난해에도 책 계속 책만 받았어. 너무하지 않니? 난 지난해 산타 클로스가 게임기를 가져다 주셨어. 사실 엄마가 못 먹게 한 맛있는 쿠키를 잔뜩 받고 싶었는데, 하지만 올해 꼭 받고 싶어. 사, 사... 너 설마 아직도 믿고 있는 건 아니겠지? 산타클로스는왜 나크... 어? 이래? 비니는 아직 산타클로스를 믿고 있는 모양이야 와, 아직 순수하구나, 비니는 미니는 평소에 금지당하고 있는 쿠키를 산타 클로스가 선물해 줄 거라고 생각하지 뭐예요? 엄마 아빠가 산타인 줄도 모르고 말해요. 저런 안 됐구나. 완성. 그... 어? 아! 엄마 이 쿠키들 팔고 남으면 제가 가져가도 될까요? 뭐? 미나. 오늘 밤 산타클로스가 오시면 어떤 선물을 받고 싶니? 응, 음, 이번엔 쿠키 선물을 받고 싶어요. 그동안 다이어트 때문에 꼭 참았으니까. 음, 하지만 다른 선물일 수도 있지 않니? 산타클로스라면 틀림없이 제가 원하는 선물을 주실 거예요. <laughs> 음, 너무 기대하지 마렴. <laughs> 어, 어... 산타클로스가 정말 소원을 들어주셨어. 엄마, 엄마! 저거 보세요. 산타클로스가 왔다 갔어요.